일본 최고의 부자 손정의의 귀, 세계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의 귀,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 이재용의 귀, 외식업계 최고의 부자 백종원의 귀, 아시아 최고의 야구선수 이정후의 귀, 이렇게 각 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부자와 각 분야에서 최고로 성공한 사람들의 귀에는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TV입니다. 오늘은 관상에서 아주 중요한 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얼굴의 한 중심의 양쪽 끝에 있는 귀에는 재물과 명예와 성품과 건강까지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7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TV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첫 번째, 사람이 표정을 지을 때 유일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귀입니다. 또한 신체에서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형상이 유일하게 잘 변하지 않는 것도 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를 보면 선천적인 기질이나 초년, 중년, 말년의 운도 볼 수 있고 건강도 볼 수 있습니다. 귀는 얼굴을 상중하로 나누었을 때 정중앙, 즉 중정 부위에 해당합니다. 중정은 인생의 초년과 말년을 이어주는 중년의 부위에 들어갑니다. 즉 귀를 보면 초년의 운과 말년의 운을 다 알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두 번째, 귀가 잘생기면 큰 부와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일본 최고의 부자 손정의의 귀, 세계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의 귀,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 이재용의 귀, 외식업계 최고의 부자 백종원의 귀, 아시아 최고의 야구선수 이정후의 귀, 이렇게 각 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부자와 각 분야에서 최고로 성공한 사람들의 귀에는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관상학에서 좋은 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크고 잘생기고 두툼하면서 귓볼이 긴 것이 좋은 귀의 핵심 요건입니다. 귀의 위치는 눈꼬리의 연장선보다 귀의 끝이 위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세 번째, 귀의 크기를 보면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귀가 큰 사람은 어린 시절에 항상 부모나 가족이 사랑과 보살핌을 받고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자라는 환경에서 많이 태어납니다. 지혜롭고 활동적이며 적극적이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가 작은 사람은 어린 시절에 고생을 많이 하고 부모를 떠나 독립적인 생활을 많이 하며 자수성가의 경우가 많습니다. 세세한 부분까지도 신경을 쓰면서 자신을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센스가 좋고 예술적인 감각이 있으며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네 번째, 귀의 두께를 보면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귀가 전반적으로 두꺼운 사람은 인정이 많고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건강이 좋고 활동적이며 장수를 합니다. 단단한 귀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난관이 와도 이겨내는 의지가 강합니다. 얇은 귀를 가진 사람은 직선적이며 쿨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체 생활보다는 개인의 개성이 강하고 독자적인 행동을 좋아합니다. 체질적으로 건강한 체형이 아니어서 몸을 많이 쓰는 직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다섯 번째, 귀의 윗모양만 봐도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귀의 윗부분을 이륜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뾰족하면 머리의 회전이 빠른 사람입니다. 계산이나 어학 쪽의 재능이 뛰어나고 경제적인 마인드도 좋습니다. 생각을 바로 옮기는 성격이고 사업적인 재능도 좋습니다. 귀의 윗부분 이륜이 둥글면 감성이 뛰어나고 예술적인 감각도 좋습니다. 까다로운 성격이 아니고 둥글둥글한 성격으로 적을 만들지 않는 성격입니다. 육체노동보다는 머리를 쓰는 직업이 좋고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기술업도 좋습니다. 귀만 보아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여섯 번째, 귀의 가운데 모양만 보아도 인생을 알 수 있습니다. 귀의 가운데 튀어나온 부분을 이곽이라고 합니다. 이곽이 발달되어서 크거나 귀의 둘레를 벗어날 정도로 큰 사람은 구속받기를 싫어하고 자신만의 개성이 아주 강하고 혁신적입니다. 호기심도 왕성하고 자신만의 재주를 살리는 분야에서 타고난 재능을 발휘합니다. 일찍부터 고향을 떠나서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곽이 나오지 않고 작은 사람은 사회적인 상식에서 벗어나지 않는 사람입니다. 준법정신과 남의 시선을 신경 쓰기 때문에 무모하거나 돌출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사업이나 일에서도 조직 속에서 그 힘을 발휘합니다. 타향살이보다는 고향에 정착하기 쉬운 사람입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는 재물운과 성공의 비밀 일곱 번째, 귀의 아랫부분만 봐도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귀의 아랫부분, 즉 귓볼이 큰 사람은 침착하고 여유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리더자의 그릇이 되어서 여러 사람들을 잘 돌봐주고 후배들을 잘 키워주고 이끌어주어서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스타일입니다. 사고력이 뛰어나고 앞을 내다보는 힘이 좋습니다. 계획적으로 저축을 하면 많은 부를 쌓을 수 있습니다. 귓볼이 작은 사람은 성격이 급하고 빠르게 일을 추진하다가 끝맺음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디어와 순발력이 좋아서 위기의 순간에 임기응변에 능합니다. 하지만 돈을 저축하기보다는 쓰고 보는 타입이어서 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여러 사람을 아우르는 사업가보다는 혼자서 하는 기술자나 전문직이 좋습니다. 우리의 인체의 각각의 모든 부위는 건강과 성품 그리고 사회성까지 담고 있습니다. 부분이 전체이고 전체가 부분이라는 논리는 동양 철학의 핵심이자 동양의학의 핵심이고 서양의 과학이론 프랙탈과 카오스 이론과 일맥상통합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한 부분은 전체와 통하기 때문에 이러한 귀의 상을 현실에 적용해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지금까지 행운성공TV에서 방송된 다양한 관상, 손금, 그리고 집안의 풍수까지 겸해서 항상 한 부분만 보지 말고 전체와 비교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동양학에서 말하는 음양오행의 중화의 원리를 알게 되고 기운의 중화를 이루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더 발전하고 건강과 행복을 찾게 됩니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TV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